여러분, 레위기는 구약의 예배 인도자들이 제사를 드릴 때, 즉 예배를 드릴 때 반드시 따라야 될 절차와 법도를 기술해 놓고 있는 예배 지침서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하지 않았습니까? 약 이백만의 많은 사람들이에요. 그 사람들이 가나안으로 가는 중에 지금 이 광야를 지나고 있는데, 그 광야를 지나면서 공동체 생활을 할 때 서로 어떻게 존중을 하며 이웃 간에 어떻게 신앙생활하며 생활할지를 나타내는 생활 지침서 또한 이 레위기입니다. 그러니까 이 레위기는 예배 지침서뿐만 아니라 생활 지침서예요. 이것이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바가 뭐냐면, 우리가 살아가는 개인의 삶뿐만 아니라 우리 공동체의 삶, 내가 살아내는 그 삶이 예배와 반드시 연결이 되어 있다는 것을 나타내주고 말씀해주는 성경이 바로 레위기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이 레위기를 쭉 묵상하시면요, 두 가지 단어를 만나게 되실 거예요. 첫 번째는 순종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거룩입니다. 그 광야의 길을 통해서 철저하게 하나님의 말씀과 명령과 지침에 순종하여 사는 법을 배우는 거예요. 그 말씀 앞에 순종하며 사는 것이 바로 우리의 거룩을 지키며 하나님 앞에 서는 것임을 알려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신들의 형편과 상황과 처지를 생각하면 자기에게 맞는 방법이 있을 거라 생각하고 이게 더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되는 일이 얼마나 많이 있겠습니까? 지금까지 내가 지내왔던 노하우들이 있지 않습니까? 내가 살아왔던 연수에 맞게 나에게 쌓인 지식들이 참 많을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광야의 길을 통과하면서 그러한 나의 경험보다도 우선시 되는 것이 있다는 것을 분명히 깨닫는 겁니다. 그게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요, 하나님의 명령이요, 그 말씀과 명령 앞에 순종으로 나아가는 것, 그것이 나를 지키고 공동체를 지키는 것임을 분명히 알게 하는 성경이 레위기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요, 레위기 일 장을 딱 보면 제일 먼저 나오는 내용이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 앞에 나가는 제사의 방법들이 나오지요. 그 중에서 우리가 제일 먼저 오늘 읽은 본문은 어떤 제사냐면 번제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번제의 특징이 있어요. 번제는 다른 말로 하면 상번제라고 해서 아침과 저녁에 드려야 되는 예식입니다. 이게 번제예요. 그리고 아침 저녁으로 매일 드려야 됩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침에 눈을 떴어요? 그러면 제일 먼저 하나님 앞에 나와 예물을 잡으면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하루를 시작하고, 하루를 마무리를 짓는 그 마무리 시간에도 제물을 잡아 하나님 앞에 드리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거예요. 내 하루 온 시간이 하나님 앞에 있음을 고백하는 예배, 그거를 매일매일 드리는 거예요. 그게 바로 번제입니다. 그 하루의 시간이 모여 일 년의 시간이 되고, 내가 하나님 앞에 모여있는 그 하루하루의 시간들이 모여 내가 걸어온 신앙의 인생길 아닙니까? 하나님, 내가 주님 앞에 서 있습니다. 그것을 고백하는 제사가 바로 번제입니다. 그러면 이 번제를 드리는 방법이 있어요. 여러분 구절을 한번 보실까요? 이렇게 돼 있지요. 그 내장과 정강이를 물로 씻을 것이요. 같이 읽습니다. 시작. 제사장은 그 전부를 제단 위에서 불살라 번제를 드릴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아침과 저녁에 제물을 잡아서 예배를 드려야 되는데 어떤 방법을 사용하냐면 태우는 화제를 드리는 거예요. 그게 바로 번제입니다. 번제는 반드시 제물을 불로 태워야 돼요. 여기에도 뜻이 있지요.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이 모습, 나의 모든 것을 태운다라는 의미예요. 하나님 앞에 설 때 나의 모든 죄악의 모습들을 태우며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그런 의미로 하나님이 번제를 드릴 때는 화제를 요구하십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 볼게요. 이 번제 화제를 드리는 과정을 우리가 한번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삼 절을 한번 보세요. 그 예물이 소의 번제이면 흠없는 수컷으로 회막문에서 여호와 앞에 기쁘게 받으시도록 드릴지라 라고 돼 있죠. 자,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그 제물을 가지고 오는 사람이 나라고 생각한다면 내가 그 소를 쭉 가지고 와요. 여기서 흠없는 수컷이라고 했는데 흠없는 것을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제물을 가지고 온 사람이요, 성전문을 쭉 회막, 그 성전을, 그 성막을 들어가면 그 문 앞에서 제사장들이 검수를 합니다. 이 예물이 흠이 있는지 흠이 없는지를 검수를 해서 통과하면 이제 그 성막 안으로 들어갑니다. 사 절을 보세요.
이제 사 절부터 보실 때 여러분은 이 행위의 주체가 누구인지를 주어를 잘 보셔야 됩니다. 사 절 제가 읽습니다. 그는 번제물의 머리에 안수할지니 그를 위하여 기쁘게 받으심이 되어 그를 위하여 속죄가 될 것이라. 자, 여기 행위의 주체자가 누구입니까? 그는 바로 나예요. 이 소를 끌고 가는 내가 그 소 위에 안수를 하며 내 죄를 전가를 시킵니다. 나야, 내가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왔던 이 죄를 고백하면서 그 죄를 읊으며 소의 머리에 내가 안수를 하고 그 죄를 전가를 시켜요. 자, 오 절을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는 여호와 앞에서 그 수송아지를 잡을 것이요. 보세요. 자, 그 송아지를 잡는 사람이 누굽니까? 그 또한 나예요. 내가 죄를 전가할 뿐만 아니라 전가된 그 소를 내가 칼로 잡습니다. 그리고 아론 같이 읽습니다. 시작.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은 그 피를 가져다가 회막문 앞 제단 사방에 뿌릴 것이며. 아하, 제물을 가지고 간 내가 소를 잡을 때요, 그때 나오는 피를 제사장들이 받아 그 피를 가지고 회막문 앞 제단에 쫙 뿌립니다. 내가 하는 일이 있고 제사장이 하는 일이 구분이 되지 않습니까? 자, 육 절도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시작. 그는 또 그 번제물의 가죽을 벗기고 각을 뜰 것이요. 자, 그 소의 가죽을 뜨고 머리는 딱 자르고 다리 잘라서 모아놓고 몸뚱이를 자르는 이 각 뜨는 것은 누가 합니까? 제물을 가지고 온 내가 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왜 하나님께서 이 제물을 가지고 번제로 나오는 이 모습들, 이 일을 해야 되는 주체자와 제사장의 일을 이렇게 확실히 이야기해 놓으셨을까요? 여러분, 이 본문을 읽으면서 아, 이 예배로 제사로 나가는 사람이 수동적인 것이 아니라 굉장히 능동적이라는 것을 여러분 깨닫지 않습니까? 내가 그 소를 가지고 가 잡고 피도 흘려내고 가죽을 벗기고 그리고 각을 뜨는 모든 일들을 내가 감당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세요. 여러분이 지금 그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이 번제 제사를 드리고 있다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게 쉬운 일일까요? 발버둥 치는 그 소를 잡아 목을 끊어 피를 흘리게 하고 그 가죽들을 여러분이 지금 그 일을 하고 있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울부짖는 소의 소리와 피가 사방으로 튀기며 그 피비린내 나는 그 현장 속에서 나의 죄를 전가한 그 동물을, 소를 내가 죽이고 있다는 거예요. 결코 지울 수 없는 경험입니다. 살아있는 생명의 목숨을 끊는 그 일이 너무너무 쉽지 않은 일이에요. 그러면서 깨닫지요. 아하, 나의 이 죄는 분명히 생명이 죽음을 통해서 사해질 수밖에 없음을 그 자리에서 깨달을 수밖에 없는 그 현장 아닙니까? 그런데 여러분, 오늘은 이것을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꾸 반복되어 드려질 때 우리에게 올 수 있는 유혹이 있습니다. 방금 설명드렸던 것처럼 그 생명을 취하는 끔찍한 일을 내가 매일매일 할 때 나에게 올 수 있는 유혹거리가 있다라는 거예요. 바로 형식주의로 흐를 수 있다라는 거지요. 내가 그 귀한 일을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것이 얼마나 귀중하고 소중한 일인지, 내 목숨값이 어떤 것을 통해서 그 은혜가 나에게 주어져 있는지를 잊어버릴 수 있는 형식주의에 빠진다라는 것입니다. 왜 이렇게 말씀드리냐면 하나님께서 미가 선지자를 통해 이런 말씀을 주세요. 한번 들어보십시오. 미가서 육 장의 말씀입니다. 내가 무엇을 가지고 여호와 앞에 나가며 높으신 하나님께 경배할까? 내가 번제물로 일 년 된 송아지를 가지고 그 앞에 나아갈까? 여호와께서 천천의 숫양이나 만만의 강물 같은 기름을 기뻐하실까? 내 허물을 위하여 내 맏아들을 내 영혼의 죄로 말미암아 내 몸의 열매를 드릴까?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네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너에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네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여러분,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천이 넘는 숫양, 만만의 기름 그거 가지고 나오지 말아라. 그런 것들을 가지고 나온들 예배드리는 모습에 전혀 말씀에 대한 기대감이 없고 물에 물 탄 듯 술에 술 탄 듯 그냥 형식적으로 그저 드리는 그 예배 모습을 가지고 나오는 제물이 무슨 소용이 있겠냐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가지고 나오는 예배자들의 마음의 자세와 마음의 결단과 그 마음의 동기, 그것을 보고 싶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호세아 육 장 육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나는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며 번제보다 하나님을 아는 것을 원하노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마음이 바로 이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마음은 인애를 원하시고 사랑을 원하시고 무엇보다도 내가 어떠한 존재였는지 그 존재를 하나님이 무엇을 통해 받으시고 어떠한 은혜를 나에게 베푸셨는지를 아는 것. 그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을 순종으로 따라가는 그 순종의 걸음걸음을 하나님께서는 진정 원하신다라는 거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알고 계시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세요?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그리고 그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오늘의 하루의 이 삶을 통해서 어떠한 모습으로 그 하나님 앞에 서기를 원하십니까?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 하나님, 내 마음을 온전히 태우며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먼저는 내 안을 보게 하시고 나의 의와 나의 죄악된 모습들이 다시 한번 주님의 십자가의 보혈 앞에 완전히 태워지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그리고 그 하나님의 사랑의 마음을 받고 오늘도 인애함으로, 오늘도 사랑함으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귀한 마음을 가지고 오늘도 순종의 걸음 걸어갈 테니 성령 하나님 힘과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그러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